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지난달 발생한 강원 산불의 종합 복구 계획이 확정돼 피해 복구비 천팔백오십삼억 원이 투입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하지만 피해 주민들은 현실적인 복구가 어렵다며 미온적인 반응입니다. 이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발생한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은 정계순 씨. 남편을 잃은 뒤 홀로 살던 집과 비닐하우스까지 모든 것이 타버렸습니다. 받을 수 있었던 정부 지원금은 천삼백만 원에 불과했지만 국민성금에서 삼천만 원, 도지원금 이천만 원, 주택 철거 비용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집을 다 짓기 전까지 임시 조립주택도 지원됩니다. 고맙기는 하지만 예전 같은 조건의 거주지를 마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힘들죠. 그냥 그건 우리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게 크게 하지도 못하고 우선 조금만 편하게 살 수 있는.
수백 대의 차량이 타버린 속초의 한 폐차장. 아무런 지원도 받을 수 없었지만 국민성금에서 이천만 원을 지원받고 세금 납부 유예와 저금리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십칠억 원에 달하는 피해 신고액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농민들의 생업 재개를 위해서 볍씨와 육묘를 공급하고 농기계 칠백오십오 대를 지원한다지만 농사일을 재개하기가 막막합니다.
뭐 그전에는 그 비용을 많이 들여 장만했지만 이제는 그전 마치는 굽이 갖추지 못하고 음. 대충 급한 것만 해가지고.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당정청 협의회가 투입하기로 한 비용은 천팔백오십삼억 원. 피해 주민들은 실질적인 복구를 하기에는 여전히 부족하다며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웅입니다.